안녕하세요. 꽁심이에요. <laughs> 어제 음, 비가 아침까지 엄청 왔었거든요. 그래서 뚜껑을 다 걸이대 뚜껑을 닫아주고 지금은 다 저렇게 열어놨어요. 보이, 안 보이신, 어, 이렇게 해야지 보이죠? <laughs> 우리 집 다 보이네. <laughs> 어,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여기 있는 애들 물을 싹 줬어요. 막 샤워기로 막 쫙 이렇게 줬어요. 얼굴도 이렇게 깨끗해지고, 예, 물 달라는 애들도 많아가지고 그냥 오늘 얘네들 물 좀 주자 그래가지고 물을 싹 줬어요. 그리고 뽁뽁이로 다 털어내고, 어, 저는 이렇게 다육이 몇 년 키워가지고 이게 뭐 물을 뭐 굶기고 그런 적은 별로 없어요. 그냥 통통하게 키우고 싶어서 일단은 귀찮더라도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되게 귀찮거든요. 막 있던 자리에 꺼내서 물을 하나하나씩 다 줘야 되니까, 또 그리고 선풍기 말려서 베란다 가서 선풍기 말려서 얘네들 한 삼 일 정도 말린 다음에 또 밖에다 내, 내놔야 되고 그러니까 되게 귀찮거든요, 그게. 요번에 장마, 아, 이제 장마철인데 비가 엄청 와가지고 비 안 맞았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가지고 이렇게 비 튀기는 거는 맞았거든요. 얘네들이 뚜껑을 닫아놔도 비가 튀기니까. 그래가지고 다시 걸이대 있는 애들 다 꺼내서 선풍기로 또 말렸어요. 해, 또 해가 팍 갑자기 확 뜨더라고요. 이게 부지런해야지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걸이대 있는 애들을 너무 햇빛이 뜨거워서 베란다에 다시 안에 넣어놓고 선풍기로 좀 시원하라고 해, 해줬거든요. 그거를 반복하니까 좀 허리도 많이 아프고 <laughs> 손목도 많이 아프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어떡해요. 다육이 좋아하면 어쩔 수 없이 희생해야지. <laughs> 그래서 얘네들도 어 그냥 물 듬뿍 줬어요. 듬뿍 주고 또 삼 일 정도 말린 다음에 또 밖으로 나갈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 얘 이제 얘도 좀 물 줘서 물 빠질 텐데 아르젤 너무 예쁘죠. 근데 이렇게 묵은둥이들은 또 빠져도 금방 들어요. 또 금방 들고 하니까 어 이제 장마철이라서 좀 들기 좀 덜 들겠죠? 그래서 너무 예쁘죠. 그래도 아 이거 보고 싶어가지고 이거 보려고 계속 보려고 물을 잘 안 줬거든요. 그래서 얘, 얘 아르제 같은 경우는 잘 물 달라는 소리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생각해서 생각나면 줘요.
이게 뭐 언제 줘야 되겠다, 뭐 한 달 있다 줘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내가 주고 싶을 때 줘요. 이렇게 만져봐서 음, 또 얘네들이 뭐 이렇게 물 달란 표시 안 하더라고. 얘는 아르, 아르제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냥 제가 생각해서 그냥 줘요. 예, 이게 좀 키, 키우니까 제가 오래 키워가지고, 예, 제가 이렇게 좀 아는 거, 여, 얘, 얘 습성을, 습성을 아는 것 같아가지고, 예, 그렇게 <laughs> 물 주고 있어요. 제 전문가는 아니니까 또 막 전문가처럼 말하면 또, 음, 그거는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예, 또 집집마다 환경이 틀리고 하니까, 예, 내가 그냥, 아, 얘는 주, 이, 이때 줘야 되겠다 그러면 주는 거예요, 그냥. <laughs> 이렇게 예쁘죠, 에스피도. 에스피도 예쁘고, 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얘도, 얘도 오래돼가지고 물이 금방 들어, 빠졌다가 다시 들고 그래요. 얘 이제 좀 있으면 얘 물 줬으니까 초록이 될 거고, 초록이 되거든요. 근데 또 금방 들어요. 밖에다 내놓으면, 현관에다, 앞에다 내놓으면 금방 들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어, 일 년 정도 고생했어요. 일 년 정도. 일 년. 이제, 이제 한 두 달 정도 자리 잡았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얘가 물을 흡수를 못하는 거예요. 흡수를. 그래서 내가 뭐, 음, 전문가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아, 뿌리를 뽑아서 했는데 뿌리는 멀쩡하고 병, 병균도 없고 깍지도 없고 원인 도대체 뭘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시 막 물꽂이도 해보고 또 안 돼서 물꽂이를 해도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봤을 때는 뿌리가 늙었구나. 네, 그, 그 이제 그거를 다 그래서 뿌리가 좀 늙어갖고 얘가 물 흡수를 못 하는구나. 그래가지고 뿌리를 과감하게 잘라가지고 다 자르진 않았어요. 다 자르진 않고 이렇게 조금 한 요 정도, 요 정도 남겨놨다가 다시 말렸다가 다시 심고, 그래도 자리를 또 못 잡더라고요. 흔들흔들거리고 하엽지고 또 물거파하고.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그냥 아예 뿌리 다 적심해서 새 뿌리 받아가지고 이제, 이제야서, 이제야 이제 이 얘네들이 좀 펴졌어요. 원래 이게 쪼글쪼글해서 물을 못 먹더라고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뿌리가 고사되거나, 고사되지는 않았어요. 이게 내가 가위로 잘라보니까 고사되지는 않았는데 뿌리가 늙어갖고 못 먹는 거예요, 흡수를. 그래가지고 그냥 새 뿌리 받아서 했더니 이제 제가 두 달 정도, 이게 오월 달에 내가 그냥 아예 적심해서 뿌리, 새 뿌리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쫙 펴지고, 얘가 이렇게 고생, 마음고생 시켰는데, 어, 이제 돌아와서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뿌리가 좀 늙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또. <laughs> 그리고 이거, 이것도 이거 이게 초록이 되는데 이게 손끝이, 음, 빨가스름하니 이쁘네요. 세수 시켜주니까 아이고 인물이 살아나네요. <laughs> 이것도 제가 오래 키운 에본인데 얘 목질화가 돼가지고, 음, 이것도 또 물 금방 빠지는데 또 저 한 사, 오 년 됐거든요. 그래서 금방 또 들 거예요. 예. 그리고 이거는 마왕, 마왕도 있고, 마왕도 물 좀 줬고, 또 머큐리, 머큐리도 물 좀 줬고, 도감마리아. 아, 도감마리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엄청 커요. 도감마리아도 이렇게 물이 들어왔어요. 얘는, 어, 데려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음, 데려온 지 얼마 안 됐고, 안 돼서 거기는 하우스에서 이제 이게 데려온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이렇게 그냥, 예, 폴분에다가 내비두고 있어요. 얘는 일구삼공, 일구삼공. 여기 새끼가 저쪽에도 하나 났거든요. 예, 새끼 두 마, 두 마, 두 마리 났어요. <laughs> 너무 예쁘죠? 일구삼공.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원래 이렇게 폴분에다가 저런 도감마리처럼 폴분에다가 심어진 거를 제가 사왔거든요. 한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새끼가 이렇게 엄청 커졌어요. 예. 조그만 데다가 그냥 제가 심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렇게 폭풍 성장했어요. 저거, 저거. 저렇게 조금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했었거든요. 이렇게 폭풍 성장했어요. 음. 원래 제가 그 비 오고 이럴 때는 좀 조심스럽더라고요. 저는 비, 빗물 주기가 그냥 수돗물이, 그냥 수돗물이 저는 제일 편하더라고요. 제가 키, 키워, 키운 그게 있어가지고 수돗물이 편해서, 예. 쟤네 또 비 오고 그럴 때 비 맞고 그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빗물도 좋은데 이렇게 저는 이제 수돗물이 더 편해서 그냥 비 잘 안 맞히고 그냥 수돗물로 줘요. 예, 이것도 골드마리아. 예, 골드마리아도 있고, 이거는 블랙킹. 블랙킹도 이렇게 예쁘게 있답니다. 블랙킹도 예쁘죠? 이거는 흑탄자예요. 흑탄자. 이야, 색깔 봐요. 흑탄자. 제가 얘네들을 원래 이렇게 저기 어, 화분에다 심었었는데 화분이 이렇게, 이게 지금 마왕이거든요. 이게 화분이 지금 엄청 커요. 근데 이거 두세 개 놓으면 음, 뭐 이렇게 자리가 너무 많이 차지해요. 그리고 또 너무 걸이대가 무겁고 위험스럽고 밑에 화단인데 사람이 안 지나다녀요, 우리 집은. 근데 이렇게, 이렇게 큰 화분 세네 개 놓으면 이렇게 조그만 것들을 못 놔요. 그래서 조그만 것도 못 놓고 그래가지고 좀 위험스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풀분으로 바꿨어요. 예. 원래 풀이 있던 애인데 음, 또 새 뿌리 받아서 탄탄해졌어요. 엄청 탄탄해졌어요. 그래도 물 한번 싹 줬답니다. 시원하게. 이거는 오리언이. 이게 풀분이 좋은 이유가 가벼워요. 또 저는 이렇게 마사도 밑에 배충도 많이 깔거든요. 근데 이 화분도 무겁지, 마사 들어가서 흙도 무겁지, 그러니까 좀 걸이대가 위험스러워가지고 이게 태풍 많이 불고 그러면 제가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저는 태풍 오면은 무조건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 걸이대 다 걷어요. 이렇게 왜냐면 나, 내가 좋다고 거리다 놔뒀는데 그냥 사람들한테 피해 갈까봐, 혹시라도 태풍으로 이렇게 화분이 날아가고 그러면 위험스러워서 태풍 온다 그러면 무조건 저는 걸이대 자체 다 안에 집어넣어요. 그리고 이제 태풍이 가라앉으면 제가 다시 걸이대 설치해서 예, 다시 애를 다 내놓거든요. 예, 저만 좋다고 할 건 아닌 것 같아서. 예. 그리고 이거는 에보니. 이게 똑같은 에보니예요. 근데 얘는 이제 걸이대에 있었고 얘는 현관 앞에 있었고, 현관 앞에는 해가 좀 덜 들어와요. 우리 거기는 저녁 해, 해가 들어오고 얘, 얘는 아침에. 예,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 보세요. 너무 예쁘죠? 얘네들도 오래돼가지고 물이 금방 빠졌다가 또 금방 밖에 내놓으면 금방 또 들어요. 예, 귀여워요. <laughs> 이건 홍매화 초록초록하니 이쁘네요. 이 초록초록하니 이쁘고, 저기 저기 마왕도 또 새끼 나오고 새끼 하나 품고 있고. 아, 너무 예쁘네요. 이것도. 음, 이것도 너무 예쁘고, 이거 애기. 이것도 제가 이제 한 이 년 키웠는데 그래도 많이 자랐어요. 예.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이거, 이것도 예쁘죠? 이것도 예쁜데 누가, 누가 뛰어갔어요. 누가 뛰어갔어. 이 새가 뜯어갔는지 뭐 누가 뜯어갔어 이거. <laughs> 이거 찾아봐도 없어요. 원래 이렇게 하나 더 있었거든요. 근데 없어졌어요. 아, 이 새가 뜯어갔나, 이게 사람이 가져가셨나, 이게 며칠 안 된 것 같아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바닥에나 뭐나 이렇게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여기 이게 누가 범인이, 범인이 누굴까? <laughs> 이렇게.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밖에 이렇게 놔두면 뭐가 없어졌는지 뭐 몰라요. 저도 너무 많아가지고 다육이가. 예. 제가 많이 다육이를 분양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음, 다른 사람들 막 우리 집에 와서 되게 많이 가져갔어요. 막 천호의 변경 대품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다 가져갔어요. 뭐 왜냐면 이렇게 이제 유튜브 하는 거 알고 내 아는 지인들이 집에 와서 다 가져갔어요. 엄청 가-, 대품들을 엄-, 다 가져갔어요. 왜냐면 제가, 어, 오래 키웠는데 이제 일하고 그러니까 이, 그때도 일도 했지만 이제는 더 히-, 조금, 어, 제가 하는 일이 바뀌어가지고, 어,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만 창 종류만 이렇게 키우려고, 어, 다 줬어요. 그리고 거기도 잘 키우시니까, 예. 그리고 내가 가서 친한 분들이라서 제가 가서 가끔가끔 보거든요. 예. 이렇게 용월 이런 것도 막 엄청 큰, 컸잖아요. 그런 것도 다 주고 화분도 주고 <laughs> 그랬답니다. 또 영상 올릴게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길어졌네요. 안녕.